양쯔강 북쪽 대운하 서쪽 기슭에 자리 잡은 양저우. 교통의 요지인 이곳은 원나라 때 마르코 폴로가 관리로 근무하기도 했던 국제도시였다.
됐어.
수양제의 궁성이기도 한 이 당성은 중국에서 가장 완전하게 보존된 고대성 중의 하나이다. 한중 수교 십오 주년이 되던 지난 이천칠 년, 양저우시는 이 장대한 당성 안에 최치원 기념관을 건설했다. 이곳은 최치원이 도통순관이라는 직책으로 사 년 동안 근무했던 곳이기 때문이다. 양저우에서 대운하를 따라 뱃길로 두 시간 거리에 있는 리수이현. 이곳에도 최치원 동상이 있다. 리수이현은 최치원이 관리로서 첫 번째 발령을 받았던 곳이다. 동상 아래 비석에는 신라인 최치원이 리수이현의 현위였음을 밝히고 있다. 그렇다면 최치원은 어떻게 중국에 오게 된 것일까? 그에 대한 전설은 한반도의 한 바닷가에서 시작된다. 당시 최치원의 나이 열두 살, 어린 아들을 당나라에 유학 보내며 그의 아버지는 십 년 안에 과거에 급제하지 못하면 나의 아들이라 하지 말라고 한다. 무엇이 그의 아버지로 하여금 이렇게 혹독하게 어린 아들을 내몰게 했을까? 육두품의 한계를 가지고 있었던 최치원 가문에게 있어서 당나라 유학은 절박한 선택이었다. 어린 최치원이 도착한 곳은 당나라의 수도 장안이었다. 당시 장안에는 국립교육기관인 국자감이 있었다. 국자감 유학 시절 그는 남이 백을 하는 동안 나는 천을 노력했다고 적곤 했다. 당시 어려움을 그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다. 도지키어 옛 글공부뿐 우리 사김 어찌 가난 탓을 할까만. 타향에서 알아줄 리 없으니 그대 자주 찾아감을 싫다 하지 마소. 남이 백을 하는 동안 천을 위해 노력한 결과 최치원은 육 년 만에 장원급제한다. 당시 그의 나이 열여덟 살. 중국 역대 과거 급제자들의 명단을 수록한 등과고기에는 최치원의 이름이 선명하다.
今年兵贡进士的第一名叫做崔致远。从名字来看，唐僖宗知道这是个新罗人，但是他不会想到，这个外国进士只有十八岁的年纪，今年也只是他到大唐求学的第七个年头。
최치원의 첫 발령지는 이곳 리수이 현이었다. 당시 그의 나이 스무 살. 약관의 신라 청년 최치원은 당말 혼란한 시기에 백성들과 중앙정부를 잇는 중간관리로서 이곳에 부임한다. 당시 그의 직책은 현위, 종구품에 해당하는 이 관직은 이 지역의 치안과 세무를 담당했다. 연꽃은 시들한데 가을 무새 비 내리고 버들가지 성그른데 새벽 언덕 바람일세. 내 정신은 오로지 글공부에 지치는데 세월은 술잔 속에 하염없이 지나가네. 리수이 현위 시절 최치원은 곳곳을 여행하며 시를 남겼다. 당시 관리들은 명승지를 유람하며 시를 짓는 문화가 있었기 때문이다. 이때 그는 당말의 문인들과 교류하게 된다.